성경 말씀 에베소서 4장 11절 말씀부터 14절 말씀까지 같이 봉독하도록 하십시다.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coughs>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궤휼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교회에 직분을 세워주신 것 우리 말씀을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도, 또 선지자, 또 목사와 교사, 복음 전하는 자, 이런 직분들을 세워주셨고, 오늘 여기 11절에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12절에 교회에 직분자들을 세우신 목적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기 12절에 보면 이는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는 그 앞에 말에 대한 설명이죠. 하나님께서 교회에 사도로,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 혹은 목사와 교사를 세워주신 목적이 세 가지를 지금 구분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도를 온전케 하고, 두 번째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세 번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세 가지를 나누어서 말씀을 하셨는데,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말씀은 결국은 성도들의 영의 사람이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의 몸을 세운다, 이제 그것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분자들을 세우신 그 목적이 우리 성도들의 각각의 영의 사람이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도록. 그래서 그 뒤에 보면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분자들을 세우신 그 목적이 우리 성도들의 영적인 성장을 목적하고 맡겨주신 것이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범위를 축소해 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직분이 사도, 선지자, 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그런데 사도와 선지자직은 <laughs> 이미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죠? 더 이상 사도나 선지자가 있을 수 없습니다. 복음 전하는 자 혹은 목사와 교사 다 같은 직분입니다. 목사인데 특별히 여기 교사라 그랬죠. 그죠? 목사와 교사. 그 목사를 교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하는 이유가 목사의 직분이 성도들을 뭐 해야 됩니까? 양육하는 그 일이 핵심이 가르치는 일입니다. 가르치는 일. 그래서 교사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디모데전서 3장 2절에 보면 그러므로 감독은, 여기 목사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는 조건을 하나님께서 딱 세워주셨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르치는 이 직분이 또 사명이 얼마나 소중하냐는 것, 중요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가르치는 사명이 목사의 핵심적인 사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바르게 바르게 가르치고 또 바르게 생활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이제 그런 역할을 맡겨주신 겁니다. 근데 여기 첫 번째 성도를 온전케 한다. 목사와 교사의 사명이 성도를 온전케 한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성도를 온전케 한다 하면 누가 온전케 하는 겁니까? 목사가 잘 가르쳐서 우리 성도들이 온전하게 되도록 만든다, 그런 뜻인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 온전케라는 그 헬라 원어의 의미는 준비한다, 갖춘다 그런 뜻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 성도들이 준비를 잘 하도록, 잘 갖추어서 출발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의미가 뭐냐 하면 성도들이 온전케 되는 일은 누구에 의해서 되는 겁니까? 하나님. 물론 하나님이 근본입니다. 근본인데 나 자신입니다. 나 자신. 아무리 하나님 역사를 하셔도 내가 거기에 맞추어서 순종하거나 또 하나님의 뜻을 밝혀서 하나님 뜻대로 따라가지 않으면 내가 자랍니까? 안 자랍니까? 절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온전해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전케 되는 그 핵심은 전부 각자의 책임입니다. 각자의 책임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지만 거기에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내 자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내 자신이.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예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죠, 그죠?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시고 가나안 땅까지 데려가시는데 홍해를 기점으로 그 전혀 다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있는 게 뭐냐 하면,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까지, 그다음에 홍해를 건널 때까지는 전적으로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뒤쫓아오는 애굽의 병사들을 그 홍해에 수장을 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갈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 홍해를 건너게 하실 때 애굽의 군사들이 뒤쫓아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두려워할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가만히 서 있는 그 자체도 누가 하는 겁니까? 내가 하는 겁니다. 내가 막 떨고 두려워서 막 뭐 다른 몸부림치고 도망갈 궁리하고 이게 아니고 가만히 서서 있으라 하는 그 자체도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그 순종하는 그겁니다. 근데 어쨌든 그러고 난 뒤에 홍해를 건너고 난 뒤부터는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게 하셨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예가 건너가서 이방이 공격해 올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을 하십니까? 여호수아를 앞세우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이 지팡이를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지고, 하나님 얼마든지 뒤쫓아오던 애굽 병사들을 물리치셨던 것처럼 거기서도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그런 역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지 않고 직접 나가서 싸우라고 하시는, 싸우라고 하시는. 그 누구에게 맡겨주시는 겁니까? 하나님 힘주심을 믿고 하나님 도와주심을 믿고 나가서 우리가 직접 싸우는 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전적으로 누가 주체입니까? 내 자신이 주인공이고 주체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를 온전케 한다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봉사의 일을 하고 봉사의 일을 하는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일입니다. 준비시키는 일. 그래서 목사의 하는 일은 우리 성도들을 잘 준비를 온전케 하도록 한다, 그런 뜻입니다. 무슨 준비? 섬기는 일 잘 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고 또 그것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고 또 뒤에서 기도하고 하는 그런 역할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내가 노력을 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그래서 제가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고 우리 성도들도 거기에서 믿음이 성장하는 자신의 책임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온전케 준비를 잘 하도록 하는 일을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가르치기를 잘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훌륭한 선생님도 있어야 되지만 또 훌륭한 학생도 있어야 되고 서로가 서로가 잘 맞아야 됩니다. 그렇죠? 가르치기도 잘하고 또 배우기도 잘하는 이제 그런 상호간의 역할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봉사의 일을 하게 한다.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겁니다. 목사가 가르치는 내용은 우리 성도들이 봉사를 잘 할 수 있도록 가르치고 이끌어주고 격려하고 그런 일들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봉사의 의미가 뭡니까? 봉사한다. 봉사한다는 건 섬긴다는 겁니다. 그죠? 섬긴다. 이 헬라 원어의 의미가 우리말로 봉사라고 이제 번역을 했는데 성경에서의 봉사의 의미가 뭐냐 하면 식사 자리에 식사하는 사람을 섬기는 거야. 음식 날라주고 또 뭐 물 갖다 드리고 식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음식 서빙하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40절에 보면 마르다가 예수님 오신 자기 집에 왔을 때 예수님을 위해서 막 준비를 하죠. 그죠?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 턱 밑에 딱 앉아가지고 말씀 듣고 있으니까 마르다가 예수님, 내 동생 좀 이야기해서 나 이거 바빠 죽겠는데 날 좀 돕도록 해주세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누가복음 10장 40절에 보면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그랬는데 여기 준비한다는 단어가 오늘 여기 봉사한다는 단어하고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봉사의 의미는 식사를 위해서 음식 준비하고 음식 날라드리고 또 제공하는, 식사를 제공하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섬긴다, 봉사한다. 같은 단어를 섬긴다, 봉사한다 그렇게 다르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의미는 식사 자리에서 주인을 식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섬기는 그 일을 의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이 이 봉사의 의미가 뭔지 좀 이렇게 마음에 와닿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봉사라는 것, 섬김이라는 게 그저 이렇게 그냥 머릿속에만 있는 게 아니고 직접적으로 식사 자리에 우리가 봉사를 하는, 섬기는 이제 그런 의미를 생각을 하면 그 섬김의 의미가 명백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섬김을 왜 봉사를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시느냐 하면, 신앙생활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인데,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이 곧 뭡니까? 섬기는 겁니다. 섬기는 것. 누구를 섬기는 겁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기 섬김이라는 말이 우리 대인관계에서 수평적인 관계에서 상대방을 섬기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는데 맞습니다. 맞는데 성경에 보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예수님 비유를 들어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내가 배고플 때, 내가 굶주렸을 때, 또 내가 옷 벗고 뭐 입은 것이 없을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입을 것을 주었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 찾아와서 위로했고, 그런 이야기를 하시죠. 그때 제자들이 뭐라 그럽니까? 아니요 예수님, 나는 예수님 헐벗은 거 본 적도 없고, 예수님 배고프실 때 내가 음식 제공한 것도 없고, 예수님 고통스러울 때 내가 위로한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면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대인관계에서 우리의 섬김이 누구한테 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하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이, 그 교회에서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고, 물론 그것도 섬김의 일종입니다. 섬김에 들어가지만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섬김은 음식 식사하는 시간에 시중을 드는 그런 개념을 가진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이 곧 이웃을 사랑을 실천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개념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섬김의 의미를 굉장히 성경은 중요하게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섬김의 의미를 강조를 하셨죠. 뭐라고 강조를 하셨습니까? 예수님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 이 땅에 인간으로 죽기 위해서 오신 그 자체가 나를 섬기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고, 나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셨고, 나를 위해서 침뱉음을 당하시고, 나를 섬기는 겁니다. 나를 섬기는 그 일이 곧 누구를 섬기는 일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는 일이기 때문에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 일이 곧 나를 섬기는 일이 되고, 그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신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섬김의 의미를 명확하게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거죠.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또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게 뭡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겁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 27절에 보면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누가 크냐는 겁니다. 당연히 앉아서 대접받는 사람이 큰 자죠. 근데 예수님 우리의 섬김을 받으셔야 될 분이고 또 우리가 섬기는 대상이고 섬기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예수님께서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 그 말씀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지 않습니까? 이제 말씀 우리가 상고했던 것처럼 예수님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생명으로 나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시죠. 마지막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신 게 뭡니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발을 씻겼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3장 12절을 보면 저희 발을 씻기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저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예수님께서 내가 지금 너희들의 발을 씻긴 이 의미를 너희가 알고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그 의미를 설명을 해주시는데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선생님 아닙니까? 제자들이고. 근데 내가 그러하다. 예수님도 그걸 인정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위치는 섬김을 받아야 할 자리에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밝히시면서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옳으니라. 섬겨야 될 사람이 섬기는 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죠. 또 얼마든지 섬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조차도 제대로 안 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죠. 있지만 예수님은 섬김을 받아야 할 자로서 섬겨야 할 자들을 섬겨야 할 자들에게 섬김을 베푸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목적이 요한복음 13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께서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본을 보여주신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같은 본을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보면 이제 봉독해 드린 것처럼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는 말이 옳다. 내가 그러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요한복음 13장 17절에 보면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그 뜻이 뭡니까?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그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섬김을 받으셔야 될 분입니다. 섬김을 받으셔야 될 분임을 아시지만 자기의 그것을 내려놓고 섬기는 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섬겨야 할 자가 섬기는 거 당연한 겁니다. 내가 섬겨야 할 거 자면 섬기는 거 당연하고 또 당연하게 섬깁니다. 그렇지만 내가 섬김을 받아야 하는 자라는 사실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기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고 그렇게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큰 자는 젊은 자와 어린 자와 같아져야 된다 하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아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마태복음 23장 11절에 보면 너희 중에 큰 자는 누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의미는 섬김이라는 거예요. 섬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김이 곧 누구 이웃에게 또 사람들에게 섬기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명확하게 밝혀주신 겁니다. 이 어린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섬김은 무엇의 실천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 그래서 그 사랑의 실천이 순종이 되고 섬김이 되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열매가 되고 또 하나님 축복의 열매가 된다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섬김의 의미를 정확하게 또 교훈하시는 부분이 뭐냐 하면, 초대교회에 교회들이 어려운 상황이 벌어진 교회들이 있죠. 이제 그럴 때 좀 넉넉한 교회에서 헌금을 해서 그 어려운 교회로 헌금을 보냅니다. 보내는데 그걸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 하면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로마서 15장 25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동정하였음이니라.
여기 구제하는 그 일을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말씀을 상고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어렵고 힘든 자들에게 베푼 그 일을, 사실은 그건 베품이 아니라는 거죠. 베품이 아니고 뭡니까? 섬기는 거라는 거예요. 섬기는 거. 우리는 베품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방금 또 베품이라고 표현하고 말이 나오는데 그 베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넉넉한 걸 나누고 베풀어주고 그게 아니고 뭡니까? 섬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섬김이 되어야 된다. 그것이 곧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고 그것이 사랑의 실천이고 사랑의 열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9장 1절에 보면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예비하였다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격동시켰느니라. 구제하고 베풀고 이런 것들이 어떤 자신의 어떤 자랑이라든지 만족이라든지 인간적인 기쁨이라든지 이런 걸 누리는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셨고, 그 섬기는 일이 즉석에서 되어진 것이 아니고 1년 전부터 예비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예비해서 섬기는 일이라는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섬긴다는 이 단어가 디아코니아라는 헬라 원어인데, 이 섬김의 일이 직분으로 확립이 됩니다. 교회 직분으로 확립이 되는데, 이 일이 안수 집사님들, 지금 집사님들 세우는 일의 출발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서로 이제 나누고 이렇게 베풀고 이제 이런 일들이 되는데, 그게 이제 교회의 <laughs> 분란이 되는 불씨가 됩니다. 그 사도행전 6장 1절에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했다. 교회 안에 히브리파, 헬라파 유대인들이 같이 섞여 있는데 그때만 해도 과부들은 가난한 사람의 대명사였습니다. 가난한 사람의 대명사인데 그 자기 가난한 사람들이 가만 보니까 교회에서 구제를 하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헬라에 속해 있는 과부들이 매일 구제, 여기 구제는 이제 그 음식 제공하는 이제 그런 건데 거기에 빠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생깁니까? 이거 우리 차별하는 거네. 안 그래도 히브리하고 그 헬라하고 이방인들이다. 뭐 이렇게 그런 불씨가 원래부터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관점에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을 합니다. 원망을. 왜 우리 같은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왜 우리 헬라파 과부들은 그런 구제에서 빠지느냐? 너희 같은 히브리파라고 더 많이 하고 봐주는 거 아니냐? 원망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사도행전 6장 2절에 보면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사도들이 복음 전하는 일만 해도 복잡하고 힘들고 다양한데 이제 그 구제하는 일까지 관리를 하려니까 이제 좀 부족하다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능력이 부족하고 그걸 잘 관리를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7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그래서 사도들은 말씀 전하는 일에만 전적으로 섬기고 대신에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 7사람을 택해서 그 사람들이 뭐만 전문으로 맡는 겁니까? 구제하는 일만 관리하고 실수가 없도록, 차별이 없도록 하도록 하자라고 제안을 하게 되죠. 이제 그래서 사도행전 6장 5절에 보면 많은 그 성도들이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이 안수 집사님의 직분이 그때 이제 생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집사의 직분은 뭐 하는 일이 핵심입니까? 섬기는 일, 섬기는 일. 성도들을 이렇게 돌보고 또 섬기는 그 일을 집사의 직분의 핵심으로 세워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사라는 그 단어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제, 섬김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겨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집사의 직분, 안수 집사의 직분이 생겨졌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섬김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는 거죠. 물론 교회 공식적인 그런 부분도 있지만 개개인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 자체가 섬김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성도들이 믿음 가운데서 자라게 하는 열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교훈을 하시고, 이런 섬김이 잘 이루어질 때 나도 자라고 교회도 자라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직분은 결론은 누구를 섬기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일, 섬기는 일에 우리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목사는 가르치고 또 인도하고 권면하고 또 성도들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서 섬기는 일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실천하고 열매 맺는 그런 일이 이루어질 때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세워진다. 아름답게 세워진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같은 직분을 주셨고 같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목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우리 각각의 성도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런 직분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을 섬기는 사명, 우리 올해 마음에 새겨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성도들을 섬기고 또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몸된 교회가 또 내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그런 복된 열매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우리 각각에게 맡겨주셨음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각각의 하나님 주신 능력과 은혜와 분량, 믿음의 분량을 따라서 섬기게 하신 일들을 충성스럽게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의 섬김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나 자신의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고 성숙하며 하나님 몸된 교회가 우리 성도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하는 복된 열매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